비누방울 또 만들어주세요.
네? 아, 차차. 내 얼굴에다 하지 마.
어!
얼굴에다 하면 안 돼.
얼굴에다 하지 마.
얼굴에다 하면 안 돼요.
여기 또! 아! 다섯 개 잡았다. 주아야 또 만들어주세요.
아, 가영이다.
주아 비누방울을 아주 커서 만들고 싶어.
또요. 떠주세요.
또! 비누방울 또 잡자!
떠주세요.
뭐, 뭐? 아, 비누방울? 아, 그러면 가령이 거 영준이가 갖고 놀까? 그럼 이모가 가령이 거 가져올게. 주아야, 비누방울 또 만들어주세요.
주아야, 잡아봐라.
큰 비누방울 만들어주세요. 오?
안 돼.
줘봐.
비누,
아빠 이거 보라고.
어, 갈 뱀처럼 나오네, 비누방울이.
우와, 비누방울이다.
이야, 멋있다. 아유, 가령아, 이제 끌까, 이거?
껐어요.
가령아, 조심해.
그러다가 또 망치겠네.
가령이 꺼당 또 넘어질 수 있어.
어?
커피 파는 데라고?
네.
얼마야?
에, 오천 원.
커피가 오천 원이나 한다고?
주스는 사천 오천 원.
주스는 오천 원.
아니야, 오, 어, 어. 이렇게 했는데 주스는 천, 사천 오천 원이야. 자, 커피랑, 커피랑 이거 팝니다. 어서 오세요. 커피가, 커피가 쭈쭈쭈쭈 있습니다. 잘 먹으세요. 지붕 왔습니다. 여기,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내가 갖기는 거는요. 자, 먹으세요. 나옵니다. 커피가. 영준아! 영준아! 영준이는 왜? 안